여러분 안녕! 만들기 친구 칸나예요. 이번 시간에는 알록달록 망원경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출발! 오늘의 준비물: 휴지심 2개, 셀로판지, 투명 테이프, 가위와 풀, 색종이, 털실과 펀치를 준비해주세요. 자, 알록달록 망원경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휴지심 2개가 필요해요. 휴지심으로 망원경이 형태를 잡아줄 건데요. 오늘은 집에서 여러 가지 색깔로 친구들 선글라스를 낀 것처럼 여러 가지 색깔로 볼 수 있는 망원경을 만들 거예요. 칸나는 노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노란색 옷을 지금 입고 있죠. 그래서 노란 색깔 한 개, 파란 색깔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파란 색깔 한 개, 양쪽을 다른 색깔로 망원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셀로판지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조금만 필요한데 휴지심 앞에만 셀로판지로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조금만 필요하겠죠? 친구들 손바닥만큼만 셀로판지를 잘라주세요. 조금만 필요한 만큼만 셀로판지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네모로 잘라도 되고 동그라미로 잘라도 되고 상관없어요. 동시에 두 개 다 잘라보도록 할게요. 같은 크기로요. 자, 이렇게 자, 이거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 눈에다가 다른 색깔로 셀로판지를 붙여서 다른 색깔로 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 자, 붙일 때는 테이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테이프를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자, 이렇게 막 깨끗하게 붙일 필요 없어요. 어차피 셀로판지는 앞쪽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딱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꼼꼼하게 붙여볼까요? 파란색도 이렇게 엄마가 잡아주고 친구들이 테이프를 붙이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덕지덕지 덕지덕지 붙여줄게요. 짠! 사실 뭐 이렇게 봐도 됩니다. 이렇게 망원경 친구들, 이렇게 망원경 봐도 되지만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 이 휴지심의 색깔이 너무 좋지 않으니까 예쁜 분홍 색깔 색종이를 이용해서 감싸주도록 할게요. 색종이는 휴지심 크기에 맞게 이렇게 잘라서 사용해도 되지만 그냥 다 풀칠해가지고 붙여서 속 안으로 넣어주면 돼요.
자, 신나는 풀칠 시간. 누가 누가 풀칠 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끝에서부터 꼼꼼하게 꼼꼼하게 천천히 풀칠해주세요. 미끌미끌한 풀, 왕풀로 끝까지. 자, 색종이에 풀칠이 잘 됐습니다. 이제 그럼 김밥을 말아볼까? 자, 망원경 김밥을 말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끝쪽에다가 셀로판지를 붙인 끝쪽이 색종이의 끝쪽과 맞도록 줄을 맞춰서 감아볼게요. 그래야지 깨끗하게 되겠죠? 돌돌돌돌돌. 망원경 김밥. 돌돌돌돌돌. 잘 됐나? 돌돌돌돌돌. 자, 예쁘게 됐어요. 자, 반대편은 안으로 쏙 집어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기가 막 어려우면은 잘라가지고 깔끔하게 붙여도 돼요. 근데 이제 저는 간편하게 가위질을 조금 덜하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짜잔! 한 개 완성! 이렇게 봐도 됩니다. 이렇게 한쪽 눈으로 봐도 되지만 눈이 두 개니까 양쪽에다 붙여주면 좋겠죠? 똑같은 작업을 한 번 더 해줄게요. 다시 풀칠 시작! 슉! 돌돌돌. 자, 색종이로 감싸지 않고 그림을 그리고 싶은 친구들은 그냥 바로 그림을 그려도 돼요. 이렇게 꾸미는 거는 친구들 취향대로 마음대로 해서 예쁘게 꾸며주세요. 저는 깔끔하게 색종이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매우 깔끔하군요. 매우 깔끔한 두 개의 망원경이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눈이 이렇게 옆에 붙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친구들. 앞에 두 개 이렇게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두 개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걸로 붙여도 상관없는데요. 저는 양면 테이프를 선택했어요. 일자로 테이프를 붙여준 뒤에 떼내줄게요. 누가 테이프 잘 뗄까? 뿅! 여기도! 색종이 양쪽을 붙여줄게요. 짜잔! 한번 봐볼까? 오, 진짜 알록달록하게 보입니다. 자, 친구들 이렇게까지 만들어도 되지만 잃어버릴 수도 있겠죠. 우리 망원경은 원래 멀리 가서 이렇게 보는 거라서 망원경 잃어버리지 않도록 구멍을 뚫어서 목에다가 목걸이처럼 걸 수 있도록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펀치를 가져왔어요. 펀치는 어린이들이 쓰기에도 안전한 재료이기 때문에 마음껏 사용해도 좋아요. 자, 한번 뚫어볼까? 펀치를 넣고 빵! 우! 동그란 구멍이 뚫렸네요. 반대편에도 뽕! 자, 구멍이 두 개가 뚫어졌습니다. 여기에다가 끈을 달아서 망원경을 만들 거예요. 끈은 집에 있는 털실이나 아무 끈이나 이용해 주세요. 저는 이렇게 이 정도 길이를 해가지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깨기입니다. 실깨기. 친구들 실을 번치 구멍에다가 넣어주세요. 뿅뿅뿅뿅뿅 돌돌 말아서 넣었더니 들어가는군요. 자, 실 매듭을 지어볼까요? 자, 튼튼하게 두 번 맸어요. 반대편도 두 번 매줄게요. 짜잔, 돌돌 말자 돌돌 말아. 이렇게 실을 꿰서 매듭을 매볼게요. 한번 짠! 목에 한번 걸어볼까? 뜨든 뜨든. 헉, 이제 한번 봐볼까? 뿅! 자, 알록달록 망원경 만들기 완성! 짜잔! 내가 만든 망원경으로 한번 봐볼까? 친구들, 이쪽은 파란색, 이쪽은 노란 색깔로 지금 셀로판지를 붙였는데요. 이쪽 눈을 감으면 파랗게 보이고 이쪽 눈을 감으면 노랗게 보이고 재미있는 알록달록 망원경. 이번 시간에는 알록달록 망원경을 만들어봤어요. 친구들 즐거웠나요? 다음 시간에도 뚝딱뚝딱 재밌게 만들어봐요. 그럼 안녕!